안녕하세요. 이렇게 각 잡고 찍는 롱폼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지금 약간 기분이 이상한데요. 제가 오늘은 테무에서 쇼핑을 좀 해서 테무 쇼핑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여름이면은 약간 그런 티셔츠류나 이런 걸 테무에서 찾으려면 되게 나쁘지 않고 빨리빨리 찾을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사는 시기는 지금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 한국 너무 추운데 겨울 테무템을 찾으려니까 쉽지 않더라고요. 열심히, 정말 열심히 디깅을 했고요. 여러 가지 옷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옷 외에도 다양한 것들 몇 개 더 샀으니까 우선 차근차근 소개해보도록 할 거고, 저도 이번에 테무에서 첫 주문이었는데 테무 신규 가입자 분들은 검색창에 여기 뜨는 지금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13만 원 상당의 쿠폰 세트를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활용하셔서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시작해볼까요? 이 첫 번째 제품인데 니트거든요? 톡톡하고 좀 후들후들한 재질인데 어깨선이 살짝 살짝 내려오거든요? 이게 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애매해. 이게 저는 손 포인트를 보고 샀던 거거든요. 이렇게 버튼 포인트가 있어요. 지금 다 열려있어 내려오긴 하는데 이거 싹 잠궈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건데 접어 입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니트 접어서 많이 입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밑에가 시보리가 한번 잡혀있어요. 이 위에 기장감이 조금 길어서 시보리가 잘 안 보여. 이게 살짝 이 정도 돼서 시보리가 살짝 보여야 약간 밑에 핏이 아쉽다. 위에는 나쁘지 않거든요. 접어 입어도 예쁘고 단추를 한번 채워볼게요. 끝에는 안 채우는 게 예쁘려나? 채우면 약간 이런 느낌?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딱 여기가 잡혀요, 끝에가. 아니 근데 여기랑 여기랑 크게 차이가 없어서 이게 그렇게 부각되는지는 모르겠네? 차이가 크면 이게 싹 잡힌 느낌이 들면서 예쁠 텐데 지금 보시면 약간 애매해, 팔도. 약간 워머 느낌으로 입으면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떠세요? 저는 지금 판단이 잘 안 되거든요? 그냥 저냥 무난하다. 제가 굽은 어깨를 만약에 완전히 치료를 해서 이렇게 평소에 다닌다면 괜찮을 텐데 어깨가 자주 굽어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저는 바스트가 있는 편이 아닌데 생각보다 바스트가 재질 때문에 그런가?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핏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기장감, 총장이 조금 짧았어야 된다. 뭐 어쩌겠어, 그냥 입어야지. 그냥 겨울에 이너로 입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런 느낌. 재질은 진짜 좋아. 안 늘어날 것 같고 엄청 신축성 있는 재질이고. 오케이, so so. 어머, 털이. 이거 두 번째 제품인데 제가 이번에 퍼 자켓을 도전을 해봤어요. 사실 이게 그 국내 브랜드들에서 사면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제가 테무에서 한번 잘 어울리나 볼 겸 해서 도전을 해봤는데 와, 질 괜찮은 거 찾기가 진짜 쉽지 않았어요. 한국인들 리뷰 엄청 많이 보고 찾았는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.
근데 이게 단점이 털이 진짜 개 많이 빠지긴 하거든요. 이걸 입고 나면 당연히 나한테 털이 많이 묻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 다 털로 약간 샤워를 하는 느낌? 이게 이렇게 손으로 뽑아보면 많이 나오진 않아요. 근데 애초에 뽑혀서 이 옷에 묻어온 털이 너무 많아. 아직 안 빨고 일단 밖에 잠깐 널어만 놨어가지고 지금 털 빠짐 정도는 한번 빨래를 하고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팔이 기장감이 짧지 않고요. 요거 생각보다 두툼해요. 안에 기모거든요. 나를 약간 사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요 털. 요렇게 나를 감싸주고 모자 쓰면 어떨지 모르겠네. 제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모자를 써도 나쁘지 않습니다. 모자가 넉넉해요. 작은 모자가 아니야. 이게 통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패딩 안에 입어주면은 이 털로 나의 퀸력을 높이고 여기 패딩으로 싹 감싸주면 누가 내 옷 그렇게 자세히 보겠어. 이 정도 질이면 저는 만족합니다. 핏. 근데 이제 요거 자체가 살짝 애매fit이라서 그러니까 정fit도 아니고 오버핏도 아니에요. 중간 핏이거든요. 그래서 밑에를 조금 타이트하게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숏팬츠 입거나 아니면은 아예 여기를 프릴 스커트 입거나 해서 좀 실루엣 비율을 맞춰주는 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털 좋네. 되게 약간 강해지는 느낌? 두 번째도 퍼인데요. 얘는 완전 정fit. 아, 안에 니트에다 입었더니 살짝 끼네. 아까 1번에서 봤던 그 니트 안에 입고 입었더니 딱 맞거든요. 그러니까 나를 옥죄진 않는데 그렇다고 편하지도 않아. 팔 살짝 끼고 이런 느낌인데 요거는 안에다가 반팔 입거나 아니면 되게 얇은, 아까 제가 오프닝 때 입고 있었던 그런 얇은 소매티 입고 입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얘는 완전 정fit에서 거의 슬림핏? 이거 너무 예쁘다, 핏. 헉! 약간 요런 것들이 조금 조잡하긴 하거든요. 이건 약간 감수해야지. 네가 테무에서 시켰는데. 얘는 2번 아이보다 털이 살짝 빈약하긴 한데 요거는 감안할 수 있고요. 아니, 빈약하다기보단 눌려있어 얘 털이. 근데 그만큼 털이, 어머, 개 빠지네? 어떡해. 아니 쌍, 털이 덜 빠진다고 하려고 했는데 털은 2번 아이만큼 빠지네요. 얘는 털이 그렇게까지 풍성하진 않은데 그냥 약간 빈티지 샵에서 주워와서 누가 많이 입었기 때문에 털이 조금 눌렸다라는 느낌으로 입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귀엽다. 얘는 어깨선이 딱 맞아요. 예쁜데? 이게 컬러가 검은색도 있었는데 제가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. 검은색 살지 하얀색 살지. 근데 제가 검은색이 잘 안 어울려서, 그리고 아까 2번 옷이 검은색이었어서 하얀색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. 팔도 정fit 살짝 닿는 정도? 손등 살짝? 이 정도면 됐죠. 항상 모에 소매만 하고 살 순 없지 않습니까? 오, two-way야. 지퍼 two-way네요. 가끔 배 찡기면 여길 열긴 하거든요. 근데 두께감 자체는 얘는 2번에 비해서 되게 얇은 편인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약간 재질이 확실히 조금 싼 티가 난다. <laughs> 거의 부직포 재질인 것 같긴 한데 이런 게 오히려 따뜻한 거 아니겠습니까? 약간 이런 식으로 주머니에 손 꼭 넣어줘야 되고. 아까 2번보단 얘가 마음에 들어, 핏 자체는. 여기 밑에다가 까만색 프릴 스커트 딱 입고 스타킹 신고 부츠 신고 이렇게 하면은 연말에 무서울 게 없는 거지. 뭐야? 세 번째 아우터인데 <laughs> 약간 황당한 디테일들이 있고요. 오, 이거 와, 이거 엄청 핏돼요.
세상에. 거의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? 저를 약간 옥죄거든요? 팔 이런 데가 찡기는 거면 이거 진짜 작은 옷인 건데 제 체형에 비해서 상체가 굉장히 얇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한테도 끼거든요? 사실 이런 데 다 괜찮은데 지금 여기가 껴. 저 여기가 살쪘다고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당겨지시는 거 보이죠? 이거는 안에 나시 입거나 반팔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핏 자체는 확실히 딱 맞으니까 죽이네요. 예쁘다. 이런 데도 똑딱이 약간 장식으로 그냥 달려있는 것 같고 이렇게 스트랩 디테일이 있거든요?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 똑딱이를 채워주면 되는데 얘가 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탁탁 잡혀가지고 근데 약간 과하지 않게 이렇게 똑딱이가 한두 개씩 있어가지고 딱 필요한 데 있는 느낌? 풀어서 입으면 일단 목은 내려 입어도 예뻐요. 전 내려 입는 게 좀 더 취향인 것 같아요. 내려 입을 수 있고 딱 풀어서 입으면 좀 널널하겠죠? 풀어 입어도 예쁘네요. 마음에 들어. 저 자켓 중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뒤에 핏도 그렇고 딱 깔끔한 기본 자켓 느낌? 안에 완전 러블리하게 입고 위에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걸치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스커트인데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러블리 스커트. 이렇게 프릴 달리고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약간 레이어드하기도 좋을 것 같고 여러모로 잘 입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 치마를 그대로 한국 보세 쇼핑몰에 납품을 하는 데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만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, 퀄리티 면에서. 재질도 완전 톡톡하고 두께감도 있거든요. 겨울에는 완전 가능이고 여름에는 좀 땀 나겠지만 뭐 말리면 되죠? 요거 저는 바지에 레이어드해서도 많이 입을 것 같고 단독으로 입기도 좋은. 겨울에는 그냥 이런 치마 하나 입고 안에 스타킹 신은 다음에 여기까지 오는 부츠 신어주면은 딱 좋거든요. 허리 밴딩이라서 끼는 것도 없고 아마 one size였던 것 같아요. 이 컬러만 결정하시면 사실 수 있어요. 두 번째 치마인데 패딩 살짝 넣어줄게요. 와, 이거 사이즈 대박인데요? 완전 잘 골랐다. 허리가 이거 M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보시면 골반 잡고 여기서부터는 살짝 퍼지고 물론 제가 살을 빼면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겠죠? 다른 팬츠 위에 레이어드 하려고 산 건데 물론 단독으로도 입을 건데 안에 뭘 입지는 못할 것 같고 살을 좀 더 빼볼게요. 이런 데가 이렇게 살짝 끼는 근데 핏 자체는 장난 아닌데요? 너무 예쁘다. 살 진짜 한 500g만 더 쪄도 못 입을 것 같긴 한데 와, 이거 사이즈가 M 사이즈 품절이었어서 S를 고민했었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. 앞에는 이렇게 핀턱 디테일 있고 뒤에는 가운데만 하나 있습니다. 솔직히 저는 이거 돌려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앞뒤 구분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앞에도 이렇게 벨트 디테일 있고 뒤에도 있어요. 그리고 사이드에는 지퍼 디테일. 저보다 조금 더 마른 소녀들은 예쁘게 레이어드까지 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허리가 살짝 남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한껏 내려 입어서 지금 여기 골반에 걸쳐서 맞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한 사이즈 up을 하면은 저한테는 허리가 좀 미친 듯이 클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핏이 이렇게 되겠죠? 이런 핏? 이거는 근데 좀 아니지 않나. 단독으로 많이 입을 것 같습니다. Good!
아유, 깜빡할 뻔했어요. 다음은 요 레그워머. 어때요? 너무 귀엽죠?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통이 조금 좁아가지고 저는 아래로 갈수록 이렇게 퍼지는 게 좋은데 그래야 종아리 라인을 약간 커버를 해줄 수 있거든요. 얘는 그렇게 퍼지진 않고 거의 제 종아리를 싹 감싸는 느낌? 주름을 좀 많이 잡아서 아래쪽을 주름지게 입으면은 나름 커버가 되긴 하는데 살짝 아쉽다? 근데 이 패턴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이나 겨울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미디 스커트에 신어도 귀엽고 미니 스커트에 컬러 스타킹 신고 신어도 귀엽고 가격대는 보세 쇼핑몰보다 조금 저렴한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귀엽! 잘 신겠습니다. 이 가방. 헐, 미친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예뻐. 최근에 가방을 사고 싶어서 이리저리 보다가 제가 웬만한 가방이 다 블랙 아니면 화이트인데 그런 무난한 컬러를 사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근데 그렇다고 막 갈색 가방을 사긴 저는 이제 쿨 톤이라 싫은 거죠. 그래서 되게 컬러감 있는 가방을 사고 싶었거든요. 약간 생각했던 건 베이비 핑크나 뭐 그린, 민트 이런 계열 사고 싶었는데 테무를 보다가 얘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. 헉, 그 너무 예뻐. 이게 그 인터넷 상에서 봤을 때는 엄청 쨍해 보였는데 어떤 분 후기를 봤을 때 색감이 너무 예쁜 거야. 그리고 그분이 자기의 최애 가방이 됐다고 하시는 거예요. 일단 재질이 대박이에요. 엄청 부드러운 가죽이라서 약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 지는 것도 그렇고 이런 꼬임 디테일도 그렇고 부자재도 다 컬러 맞춘 게 너무 예쁘다. 금속 디테일도 녹슬지 않고 다 반질반질해요. 이거 국내 브랜드에서 시켜도 녹슬어 있는 경우 많은데 이게 스트랩이 딸려서 오는 걸 제가 지금 달아놓긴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이거 스트랩 없이 더 많이 쓸 것 같아서 일단 얘 떼줄게요. 물론 저는 무채색으로 옷을 잘 입진 않지만 어쨌든 약간 이 정도로 컬러감 있는 옷에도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이거 완전 포인트백이야. 너무 예쁜데? 저는 완전 대만족. 지퍼도 부드럽고 안감은 브라운이거든요? 이 컬러가 여름에 매기 당연히 좋고 겨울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. 겨울에는 어쨌든 아우터가 살짝 어두운 색감인 게 많잖아요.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지금 산 것 중에? 너무 예쁘다. 약간 테무가 가방 맛집인가요? 완전 귀여워. 제가 오게티를 발견했는데 요거가 살짝 삐뚤어졌어요. 보이세요? 요 아이? 살짝 기울어졌어 지금. 누가 내 가방을 이렇게 뚫어져라 쳐다볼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모를 듯? 나만 알 듯? 제가 이제 잡동사니들을 좀 샀어요. 보실게요. 일단 요거 귀여워라. 사실 저는 파우치는 다다익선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이건 뭘 넣고 다닐지 모르겠지만 전 나갈 때마다 가방에 뭘 워낙 많이 넣어서 그냥 가방에 다 넣으면 다 뒤집어져요. 안에서 이제 시장통 된단 말이에요. 이런 파우치에다가 나눠서 조금씩 넣으면 좋거든요. 뭐 이거 그 동물 종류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 안경을 쓴 아이 굉장히 똘똘해 보이고 좋아서 이 아이로 골랐습니다. 두께는 엄청 얇아요. 뭐 파우치가 뭐 두께가 필요한가? 이거는 일본 저 이제 내년에 가면은 약간 동전 지갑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여러모로 활용도 높아 보입니다. 이거는 원숭이 키링인데요.
짠! <laughs> 어떠세요? 어머 귀여워. 아니 이거 왜 샀냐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걸 작년에 사서 달고 나타난 거예요. 제가 이거 너무 귀엽다라고 하니까 갑자기 유우시래요 이거. 그 말 듣고 약간 홀릭했죠. 근데 그때는 약간 아 유우시가 원숭이? 이렇게 하고 있어서 굳이? 이랬는데 저도 이제 유우시가 원숭이처럼 보여가지고 어머 너무 귀여워 진짜 원숭이. <laughs> 약간 긴 꼬리가 굉장히 매력인 친구입니다. <laughs> 가끔 입이 좀 삐뚤어지게 불량하게 나오는 애들 있다고 하는데 저희 집 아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. 얼굴이 좀 삐뚤어졌네? 어머 여기가 좀 뭐 이 정도는 모든 사람은 비대칭이 있어. <laughs> 제 존귀다. 제가 수전증이 있어서 원숭이가 많이 떨리긴 하는데 잘 달고 다니겠습니다. 다음은 안경을 하나 샀습니다. 근데 약간 이렇게 봤을 때 어머 너무 괜찮다라고 했는데 옆으로 돌려보니까 갑자기 너무 중티 나는 이 금장 장식이 있어서 어쩌겠어요. 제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좀 슬픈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. 엄청 귀여워 보여. 아니 귀여운 게 아니라 엄청 약간 똑순이? 사람 말에 반박 되게 잘할 것 같이 생겼어요. 이거 쓰면은. 이거 지금 안에 알이 있거든요. <laughs> 무슨 쓰면은 약간 미세먼지 농도 되게 높은 날에 나간 것처럼 앞이 시야가 흐려져요. 이거는 빼고 써야 될 것 같고 약간 요런 안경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동그랗고 과학 경진대회에 나갈 것 같은 안경 좋아하는데 이 아이 요 가로폭이 넓어서 제 얼굴이 커 보이게 하지 않아요. 일단 제 얼굴 가로폭과 거의 비슷한 정도로 요 사이즈가 되고 호피무늬라서 좀 더 끌린 것 같아요. 요런 안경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. 요 아이가 있는데 얘는 알이 좀 너무 작아가지고 진짜 옹졸해 보여요. 요거 쓰면은 좀 되게 히스테리 부릴 것 같이 생겼거든요. 근데 얘는 조금 더 알이 커서 좀 유해 보여. 자, 다음. 이거 뭔지 아시죠? 저도 한번 사봤어요. 유행에 승차하고자. 핸드폰 뒤에 이렇게 붙이면은 벽에다가 붙여서 촬영하고 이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되나 이거? 이렇게 붙여서 약간 릴스 촬영하고, 물론 제가 춤추는 릴스를 찍진 않지만 저도 갑자기 밖에서 아웃핏 릴스가 찍고 싶어지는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. 너무 수줍어가지고 못 찍고 있긴 한데 아무튼 그냥 사보고 싶어서 샀어요. 이거 900원인가 그렇거든요. 엄청 싸가지고. 다음은 짜라란. <laughs> 어때요? 존귀죠? 폰 케이스를 사봤어요. 어떡해. 여보세요? 이렇게 전화 받아. 사실 전화는 못 받아요. 왜냐면은 이거 지금 사이즈가 다 굉장히 작아 보이죠? 제가 세컨 폰 용도로 산 거거든요. 요런 플립 케이스가 제가 예전에 히스테릭 글래머 그 플립 케이스를 한번 써본 적이 있거든요. 메인폰 용도로. 근데 굉장히 불편했어요. 일단 핸드폰이 너무너무 무거워지고 셀카 찍을 때 한 손으로 폰 드는데 플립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죠. 메인폰으로는 못 쓰고, 근데 이게 거울샷 찍을 때 너무 귀여워요. 이런 플립 케이스가. 이렇게 찍으면 얼마나 귀엽겠어. 제가 세컨 폰 용도로 이전에도 플립 케이스를 구매해서 쓰고 있었는데 테무에 이런 귀요미 플립 케이스가 엄청 많더라고요. 진짜 100개 넘게 있었는데 제가 digging을 잘해서 이 귀여운 두 가지를 골라봤습니다. 얘는 SE 사이즈고 얘는 7, 아이폰 7 사이즈입니다. 지금 제 세컨 폰들에 껴볼게요. 이게 지금 제 세컨 폰들 상태고요. 얘는 이렇게 그냥 그립톡 하나 넣어서 쓰고 있었고 얘는 7인데 이렇게 쓰고 있었습니다. 어머 뒤집어져 있네. 바꿔서 껴줄게요.
와우. 아, 너무 만족해요. 특히 얘 너무 귀여워. 진짜 손바닥만 하거든요, 쟤? 이거 진짜 제 손바닥 사이즈예요. 엄청 작은데 이러고 있으면 얼마나 웃기겠어, 얘가. 안녕하세요. 사진 찍을게요. 찰칵. 컴팩트에서 사실 얘는 살짝 무거운데요. 얘는 진짜 안 무거워요. 얘는 완전 가벼워. 얘네 여기 스트랩이나 키링 달 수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달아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돼지 병아리. 그렇지, 이걸 아! 맞다! 어머, 까먹을 뻔했어. 반지를 하나 시켰는데요. 짠! 액세서리는 많이 안 시켰어요. 원래도 많아가지고. 요거는 좀 귀엽고 사실은 그 금액 채우기 용도로 하나 시켰던 건데 너무 귀엽죠? 약간 이런 소용돌이 나뭇잎 마을이 생각나는 반지입니다. 요거 사이즈는 여기 뒤에 조절하는 거 있어가지고 다른 손가락에도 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운데 손가락 살짝 무리, 엄지손가락 간당간당 이렇게 하면 살 튀어나오는 정도. 엄지도 어렵고 네 번째 손가락이 제일 많이 낄 것 같습니다. 같이 인사하자. 자, 이걸로 오늘의 하울 마쳤고요. 여러분, 제가 앞에 영상 시작할 때 말했던 할인 코드 꼭 입력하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인사합시다. 안녕! 안녕!